자, 푸바오 다 보고 이제 내려가는 길입니다. 버스 타고 내려갈 수 있지만 오늘은 자, 걸어서 올라왔기 때문에 걸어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걸어서 내려가는 길에 어떤 모습인지 선수핑 한번 담아볼게요. 이렇게 내려오면 계단에서 panda 용품도 팔고 있네요. 레서 판다도 있고 판다들도 있고 다양한 용품들 많네요. 이쁩니다. 여기 푸바오 인형도 있고 다양한 panda 인형도 귀요미들 많네요. 푸바오도 있고 화화도 있고 레서 panda 모자도 이쁜 것도 있고요. 푸바오네요. 푸바오. 네. 오, 떨어졌다. 가방에 있는 푸바오도 이렇게 팝니다. 이런 모자도 있고요. 자, 생일 관련된 이런 것들도 옛날에 걸려놓은 거 저런 것도 있고요. 그 뒤에 편에도 이렇게 공사하고 있는 호텔도 있고, 저 뒤편에도 민박 호텔 있고, 그리고 요 앞에 새로 생긴 호텔이 요거 있습니다. 이렇게 저긴 슈퍼 있고요. 여기는 버스 타는 곳인데 여기서 버스를 타시면 되고요. 자, 이걸 오늘 선수핑 이렇게 돌로 새겨진 간판이고요. 자, 버스 내려가실 때 여기서 셔틀버스 타시면 됩니다. 여기서 음식이랑 커피 이런 것도 팔고 있고요. 자, 여기가 이제 셔틀버스 타는 곳입니다. 자, 이제 내려가 보시죠. 여기 새로 생긴 호텔. 저 깔끔해 보이는데 가격이 좀 비쌀 것 같고요. 이 버스가 오는데 그 버스 저로 들어갑니다. 이 버스 타고 내려가시면 되고요. 저는 오늘 걸어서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물이 많이 나오죠. 저 물이 엄청 내려오네. 여기는 슈퍼입니다. 내려가 보시죠. 자, 여기는 새로 생긴 호텔이고요. 슈에 따치 지오디엔이네요. 자, 1층에 panda 용품 파는 곳도 있고요. 저렇게 쉬는 곳도 있고, 시설이 엄청 깔끔해 보입니다. 앞에 안쪽도 보면은 이제 막 지어지는 거라 가지고. 이렇게 내려오시면 여기 푸바오 생일했던 그 행사장이고요. 호텔은 이렇게 생겼다네요. 안에 엄청 깔끔하네. 안에 식당도 있고. 자, 여기 앞에 보시면 다양한 간판들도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파올리 생일 축하해, 파올리 宝贝라고 되어 있죠. 파올리 baby, 파올리 생일 快乐 happy birthday 파올리. 저 뒤에도 샤오치지 생일 축하한다고 되어 있죠. 보시나요? 샤오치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봐 샤오치지. 샤오치지도 잘생겼네요.
자, 이건 옛날에 봤던 푸바오 생일 축하. 푸바오 生日快乐 푸바오가 있고요. 자, 내려가 보시죠. 자, 여기 panda 샤오치지 8월 21일 생일이네요. 곧 샤오치지. 샤오치지가 21일입니다. 오늘 18일까 3일 뒤에 생일이고요. 샤오치지에 대해서 남자애고 사촌성이고 4살입니다. 이렇게 있네요. 중국어는 생약. <laughs> 자, 엄마가 메이샹이고요. 아빠가 자, 저 모르겠고요. 얘가 형이 타이샨이고 둘째가 빠오빠오, 셋째가 빼이빼이네요. 샤오치지에서 많이 이렇게 다 돼 있네요. 이렇게. 이건 빠올리. 빠올리가 푸바오랑 이렇게 하는 건가? 빠올리에 대해서 나와있네요. 네. 좋아하는 게 나무타기랑, 자, 과일 먹기라고 되어 있네요. 샤오치지 빠올리. 자, 여기 보시면 여기는 우리 푸바오, 그리고 여기는 빠올리 3살 생일 축하합니다. 이렇게 있네요. 빠올리, 푸바오, 빠올리. 자, 중국 이모들이 설치한 광고판이죠. 우리 푸바오에 대해서 푸바오 영원 행복하고 생일 축하합니다. 저기 보면 누가 감사하다면서 적겠네요. 설치한 사람이. 자, 푸바오를 사랑하는 저기 이모들과 삼촌 팬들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2층에도 식당이 있고요. 자, 푸바오가 자, 목마 타던 사진도 있네요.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우리 푸바오 생일 때 기타랑 생일 케이크 받았던 모습이네요. 너무 귀엽습니다. 자, 그럼 저희 내려가 보겠습니다. 와, 저 밑에 진짜 시원해 보이네요. 저기 물랑 발에 담그고 싶습니다. 이야, 너무 시원해 보여요. 자, 천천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빠올리 8월 4일 생일이네요. 빠올리 생일 축하해.
여기도 마찬가지로 파울리 3살 생일 축하합니다. 파울리 있고요. 사람 많이
哎呀，等在中国人，
빙짜이 빙바오 나왔네요.
还知道找地方了。
나와서 잡니다.
哎呀，
아, 고구마 만들었네요.
拉完就进去了。
아, 고구마 만들고 다시 들어가네요. 빙짜이나 빙바오.
拉完屎就进去了。他拉完屎就进去了。
冰仔冰宝，
빙짜이랑 빙바오입니다.
别啃了，
안에서 잘 놀고 있네요, 둘이서.
你就鼻屎了。
你看他都知道找地方捞粑粑。冰仔冰宝，他们在打架，他们在打架。
打架。
熊掌。 <laughs> 你这个点评很到位啊。
出来，你仔，别打。
咋了？没摔到吗？啊，没摔到，好。你能看到熊猫就赶紧先在这里看着，别的地方他都进去了，中午都休息。我们从这边过来的。你看在这里排那么久。